따뜻한데 조금 작다는 거. 그거 말고는 귀여워요. 쓸만하고. 이렇게 가끔 배춧잎에 살짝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 커피 머신기가 있어서 에스프레소를 바로 내려 먹을 수 있어요. 텀블러 가져가서 커피 뭐 아메리카노나 라떼 이렇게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. 음, 완성. 매일 아침 커피로 시작하는 하루. 제가 담당하는 브랜드 코코모코예요. 예쁘죠? 마침 전신 거울이 있어서 여기 올 때마다 셀카 찍고 있어요. 코코모코 Snow Winter Bear예요. 이렇게 릴스 같은 거 만들고 있어요. 콘텐츠 제작 기획 업무라서 원래 하던 대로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아침으로는 단호박 카스테라. 점심은 사당역 보태닉 가든이라는